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 본문은 역대하 8장 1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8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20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맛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 윗 벳호론과 아랫 벳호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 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에 남아있는 모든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않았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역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렀으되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솔로몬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250명이라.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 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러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궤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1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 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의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말씀의 제목은 거룩, 그분을 위한 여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거룩은 하나님을 닮아 주님과 이웃을 더욱더 사랑으로 섬기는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특별한 날, 특별한 장소와 시간을 구별하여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매순간 일상을 거룩한 삶으로 채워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로몬은 거룩한 나라와 백성을 세우고 지켜나가기 위해 성벽과 성읍을 견고하게 세웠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방인들의 지휘관으로 세워 하나님 나라 백성의 다스림을 받게 했습니다. 바로의 딸을 아내로 맞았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왕비가 다윗의 왕궁에 사는 것으로 인해 거룩이 부정해질까봐 아내를 위해 왕궁을 따로 만들어 그곳에 살게 했습니다. 거룩한 나라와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절기와 예배 질서를 확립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거룩한 삶을 위해 주님을 위한 여백을 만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여백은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실 수 있도록 내가 삶을 채우지 않고 주님이 채우시도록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이 우리 삶에 역사하실 수 있도록 주님을 위한 여백을 남겨놓고 주님께서 채우시는 거룩을 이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솔로몬은 거룩한 나라를 세우기 위해 나라의 경계에 견고한 성벽과 성읍을 세웠습니다. 거룩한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는 외부의 공격을 대비하기 위해 경계 지역의 수비를 강화시켜야 합니다. 솔로몬은 성전과 궁궐의 공사를 마친 후 외부의 세력으로부터 나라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견고한 성벽과 성읍들을 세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지휘관으로 세웠고 나라 안에 살고 있는 이방인들을 건축의 역군으로 삼아 건축하고자 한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나라를 거룩하게 세우기 위해 견고한 성벽과 성읍을 세웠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외부의 세력의 공격으로 인해 무너지지 않도록 영적인 수비를 더욱더 견고히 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영적 수비의 다른 표현은 악한 이 세상의 가치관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지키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은 주님의 자녀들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을 향해 대적하는 악한 세대의 영향을 받지 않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도록 영적 수비를 강력하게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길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둘째, 솔로몬은 바로의 딸을 아내로 삼았지만 다윗의 왕궁에는 살지 못하게 하여 거룩을 지켰습니다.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정치, 외교적인 이유로 하나님께서 금하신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한 것은 주님께 책망받을 일이었지만 역대기를 기록한 성경 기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의 딸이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게 솔로몬이 조치했다는 것을 기록합니다. 솔로몬이 바로의 딸인 자신의 아내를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게 한 이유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한 곳인데 그곳을 이방 여인이 더럽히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레위기 22장 25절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인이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제사를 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인의 제사와 성전 출입을 금하게 하시는 것을 통해 거룩한 곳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솔로몬이 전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정치, 외교적인 이유로 바로의 딸을 아내로 맞이한 것은 주님께 책망받고 심판받아야 하는 잘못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솔로몬이 성전을 거룩하게 지키려 노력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점검하기 원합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고 좋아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이라면 철저하게 끊고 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날마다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며 거룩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솔로몬은 거룩한 나라와 백성을 세우기 위해 절기와 예배 질서를 확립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에서 예배와 봉사가 율법과 다윗이 세운 규례에 따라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절기와 예배 질서를 확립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율법에 따라 매일 아침과 저녁에 드리는 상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 그리고 정한 절기, 곧 1년에 3번 지켜야 하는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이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주님의 백성이 지킬 수 있도록 정하신 영원한 명령이었습니다. 다윗은 주님이 주신 명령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해 섬기게 하였고, 레위인들에게도 직분을 맡겨 날마다 그들이 주님 앞에서 감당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정해 주었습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이 세운 규례를 모두 철저하게 지켰고 정한 모든 것을 하나도 어기지 않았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온전히 지킬 수 있도록 다윗이 세운 규례를 철저히 온전히 지켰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신앙의 좋은 유산은 잘 받아 지켜나가고 후대에 그것을 잘 전해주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을 위해 세운 거룩하고 복된 믿음의 유산은 무엇이 있는지 잘 살펴보며 그것을 우리 세대에 얼마나 잘 지켜나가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즘 신앙의 유산이 많이 무너지며 사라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편리한 삶, 편한 삶을 살기 위해 신앙의 귀하고 복된 유산을 쉽게 어기거나 무너뜨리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을 거룩하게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잘 지켜나가기 위해 세웠던 복된 믿음의 유산을 잘 지키고 후대에 전해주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거룩하고 복된 믿음을 세우기 위해 하나님을 위한 여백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거룩을 위해 영적 수비를 강화시키고 거룩한 삶을 세워나가기 위해 철저히 노력하며 주님의 명령을 온전히 순종하며 귀한 믿음의 유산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주님을 위한 여백을 만들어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기대하는 것이오니 날마다 더욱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거룩하고 복된 믿음의 삶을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은 날마다 주어진 삶 속에서 주님과 함께 세워나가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주님의 명령을 온전히 순종하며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